무슨 말 하는데 중국말인 것 같아. 못 알아듣겠어. 꼴보니 중국이네. 그죠? 음. 해저의 기지를 어떻게 만드냐고요?
I am impressed. Few men would have held that for so long. Perhaps you will be more sensitive to your comrades' pain. My questions are simple. I want to know your name, who you work for, and how you learn of the existence of this base. Of course, you also have to tell me what happened when you crossed the containment field.
Just say nothing, you hear me? You know.
음.
I'm...
My name is Holmes.
Jodie, no.
Jodie Holmes. Agent eight nine four seven three two. I work with the C I A.
소속 다 말했죠?
So the C I A is aware of our little experiments.
다 얘기했어.
And what about the entity that was trapped in our containment field?
야, 어디 뺏겼나봐, 에이든을. 어디 억제장 같은데 들어있나봐요, 에이든이. 그죠?
He's tied to me. I was born with him.
그는 내게 묶여있어. 나와 함께 태어났거든.
Fascinating. The Americans have also discovered the existence of this phenomenon. I must inform my superiors. I will return soon to continue our conversation.
Sorry, Ryan.
제오너 피플님 반갑습니다.
Now what?
반가워요.
We find the condenser, destroy it, and get out.
이게 잡히기 전인가봐.
And any <laughs> idea how you plan to do that?
이게 시간이 막 뒤죽박죽으로 나와요.
No.
헷갈리죠?
But I'll figure something out.
뭔가 방법이 떠오르겠지.
가보자.
国家也在这个相似，我们已经失去了足够的时间。
<clears throat> 딕션님 반가워요. 딕션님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재밌게 보시고요. 즐겨찾기 추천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 지금 해저로 침투한 상황이에요. 다른 나라에서도 음, 다른 나라에서도 이걸 만들었다고 해서 그걸 부시러 왔어요. 우리가 차원의 문을 만들었다고 해서 부시러 왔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마치 로봇처럼. 야, 너무 여성스럽게 걷잖아. 너무 여자인 티가 많이 나.
Jody, don't get too close to them.
You can't just wait here.
가까이 가지 말래. 아까 쟤 우리 우리 고문한 애 아니야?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你过来，
꽈라이 꽈라이 사마.
停止！放下你的武器。
뭐야, 가자마자 이렇게 잡, 잡힌 거야? 이렇게? 뭐 그냥 이렇게 잡힌 거야? 예. 아, 여기서 아까 자기장이 잡혔구나.
Jody! Jody, what's happening?
It's Aiden.
에이든이 여기 통과 못해. 통과를 못해요. 에이든이 여기서 아까 통과를 못했나봐. 이 안에 갇혔어. 돌진! 다시 나가야 돼? 이제 에이든이 돼서 조에, 조디를 구해야겠죠? 다시 나가. 야, 멀리 떨어질 수도 없어. 뭔가 저, 뭔가를 이용해서 저 기계를 꺼야 될 것 같은데? 사람들이 자고 있다.
Aiden, I need you.
여기, 여기. 얘를 조종하자. 등짝을 보자. 등, 등짝을 보자. 일어나. 일어나라. 등짝을 보자. 밖으로 나가. 밖으로 나가.
하나, 둘, 하나, 둘. 어, 여기 기계 같은 게 있어. 발전기 같은 게 있고 콘솔 같은 게 막 있죠. 여기 잘 게 없나? 디로즈님 반가워요. 이씨, 어디 가야 돼 이거? 발전기 아니에요. 발전기는 안 돼요.
Where are you, Aiden?
목 있고 발전기는 안 됩니다.
哎哎，我跟你们说，别碰这儿！我的天哪，怎么一回事？
야, 뭐야.
我哪知道啊！
때려서 깨버렸어.
我看你别再喝酒了。
아, 총 집으려 했는데. 아, 니셔마샹, 니, 니셔마샹, 발전기 셔마샹 해가지고 걸렸죠? 어이씨, 또 찾아야 돼? 다시 잡아. 니, 니셔마샹, 발전기. 발, 발전기를 찾아야 돼. 등짝을 보자. 등, 등짝을 보자. 등짝을 보자. 다시 등짝을 보자. 여기 화장실이야. 화장실, 샤워실. 등짝을 보자. 아씨, 뭐야 이거. 일단 다 가보자. 여기 휴게실 같죠?
Aiden.
여긴 아닌 듯. 여긴 침실이고. 여기도 침실이었죠? 응, 여긴 것 같아. 여기 아까 무기고였나? 여기 아까 들어갔던 곳 아니야?
여기 다 왔던 곳이잖아. 짠짠짠짜라짜잔. 무기고 아까 갔던 곳이고. 정비실. 뭐 이 정도는 길찾기 게임도 아니죠. 이게 뭐 길찾기 게임이야. 길도 몇, 아, 여기야, 여기야. 카드키가 필요해. 아, 있구나.
你在这干什么？这没你什么事，回你的营区去。
야, 또 깼어. 아.
我的天哪，啊，怎么一回事？
아, 이거 또 잡아야 돼. 야, 등짝을 보자. 가지마. 등짝을 보자. 등짝을 보자. 아까 그 총기를 구해야 되는 것 같은데. 여기 무기고에서. 여기서 무기를 집으면 안 되고 얘를 패버려야 되나? 어, 야, 야, 딴 게 있네. 공구를, 공구를 들어. 얘를 패버려. 그래. <laughs> 패버려. 등짝을 보자. 등짝을 보자. 총을 집어라. 자, 자. 재온, 재온업, 재온, 제, 전, 전주피플님, 전주피플, 전주구나. 전주피플님 추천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얘들을 따면 되겠지? 아론. 됐죠? 오케이. 오, 다행이야. 여기서부터야. 다행이야. 여기서부터 저장됐어요.
Aiden?
됐어. 이제 죽었죠?
Aiden, you're back. Hurry. Hurry. Find me.
야, 전원이 끊기면서 저 이상한 존재들이 풀려났나봐. 전원이 끊기면서 저 이상한 존재들이 풀려났나봐요. 통제력을 상실하면서.
치유. 치유해, 치유.
I did. You made it.
됐어.
Quick.
서둘러.
Get me out of here.
어서 날 꺼내줘. 됐죠? 슝슝슝슝. 지금 또 이상한 존재들 다 풀려났어. 안 부서지는데? 한 번 더. Full power로. Full power로.
I need to find Ryan.
라이언을 찾아야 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얘도 치유.
Ryan? Ryan, are you there? Glass.
치유.
Quick!
됐어, 됐어. 뭐야, 된 거야? 문 열어야 돼? 오케이. 이 차 땡겨서 full power로 붙여. 달려.
Are you okay?
괜찮아?
You wanna know?
정말 알고 싶어? 이런 조심해.
Can you walk?
걸을 수 있겠어?
Yeah, I'm okay.
그래, 난 괜찮아.
Go back to the subs. Wait for me. If I'm not back in fifteen minutes, just go without me.
잠수함에 가서 날 기다려. 십오 분 내로 돌아오지 않으면 날 두고 그냥 가버리라고.
Crazy? But Jody, we've done it. The base is destroyed. Let's get out of here while we still can.
조디, 우리 일은 끝났어. 기지는 파괴되었잖아.
It's wide open.
어서 가자고. 리프트가 크게 열리고 말았어.
Entities are just gonna come pouring out if we don't close it.
당장 닫지 않으면 개체들이 쏟아 들어오고 말 거야.
It's too late, Jody. We gotta go now.
안 돼, 너무 늦었어, 조디. 어서 여기서 나가자고.
It's the only way.
이게 유일한 방법이야. 너도 알잖아.
The explosives. I need the explosives in the interrogation.
폭탄. 신문실에 있는 폭탄이 필요해. 저희가 신문실이었나?
The explosives. I need the explosives in the interrogation.
아, 저희가 신문실이었구나. 야야.
走，走开，肮脏的魔鬼！
Take care of that bastard, I...
저 새끼를 처리해, 에이든.
기절시켜. 자, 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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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쿨깡. 야, 피 흘리면서 죽었어. 그냥 기절만 시켰는데. 됐죠? 오야, 뭔가 저 지난번이랑은 비교가 안 되는 뭔가 엄청난 소리가 들리죠?
Crap.
이쪽이야? 저기 열려있죠. 야, 물속에다 했구나. 야, 저걸 어떻게 닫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열두 시 약 오 분 전입니다. 추천 버튼 한 번씩, 아직 안 누르신 분들 다 누르셨네. 추천 버튼 아직 안 누르신 분 혹시 있, 있으시면 추천 부탁드려요. 어떻게? 에이든으로? 못 나가잖아. 물로 들어가면 죽을 거야 아마. 엄청 춥잖아요. 뭔가 서버 같은 것들이 잔뜩 있고. 이면 안 열려. 얘 아까 내가 나온 곳이구나. 얘 아까 내가 나온 곳이야. 제인 오스틴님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열두 시 전에 추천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오스틴님 추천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여긴 아무것도 없나봐. 무슨 댓글이야? 야씨, 어디야? 이쪽도 아니야. 아까 거기 앞에 유리창 앞에 뭔가 있나봐요. 일단 그쪽으로 가봅시다. 에이든으로 뭔가 해야 되나? 여기 못 들어갔는데 여기 에이든이 한번 들어가 보자. 그렇지, 뭔가 이 안에 뭔가 있겠지. 이게 뭐지? 아씨, 아무것도 없어. 비골 칠판. 비골 칠판. <laughs> 센스 있네요. <laughs> 비골 칠판. 예, 나도 물속으로 가야 되는 거 같긴 한데 이 상태로 어떻게 가? 갈 수 있나? 이 상태로 못 가잖아. 이거 어떻게 가야 되지? 이씨, 뭐 아무 힌트도 없고 이거 뭐 이래. 트릭님 스티커 한 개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옷이 어디 있어요? 아, 저거? 아, 이거? 아, 있네, 있네. 아, 잘, 잘 봤네, 잘 봤네. 노예라님 감사합니다. 옷이 있구나. 아이언맨 같은 옷이 있네. 잠수복인가봐요. 심해 잠수복인가봐요.
Shit, I'm really scared, Aiden. Stay close, okay?
그러니까 나한테서 떨어지지 마, 응? 야, 저런 옷 입으면 무거워서 가라앉지 않나? 물속으로? 물속으로 가라앉지 않나? 그냥? 모터 같은 게 달려있나요? 좀 무겁, 무거워서 가라앉는 거 아니야, 그냥? 아, 걸어가는 거구나.
It's pitch black.
완전히 칠흑인데?
There's gotta be a light on this thing.
여기에 조명이 있을 거야, 분명. 어, 있다, 있다.
Keep calm, Aiden.
진정해, 에이든. 가자. 심해 걷기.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에반게리온 같다, 에반게리온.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브랜교도님 추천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여러분 열두 시 넘었습니다. 추천 버튼 다시 누를 수 있는 기회. 예. 추천 버튼 한 번씩 부탁드려요. 자, 노예라님 반가워요. 아유, 반가워요. 고맙습니다. 교도님도 고맙고요. 오케이, 저기죠. 제인오스티님 추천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아, 저기 삼 번 위쪽으로. 이걸 하나하나 해체해야 되나봐. 저쪽도 동력원을 없애야겠죠? 얘들이 이번엔 방해를 안 하네. 지난번에 엄청 방해하던데. 저 염동력 같은 것들이. 아, 저 폭, 폭탄 설치하는 거구나.
저기도. 그럴 수도 있어. 과부하 때문에 여기 설치한 걸 수도 있어요. 심해에다 기지를 만든 건 그 적들의 방해를 피하기 위해서라지만 굳이 여기 바다 한가운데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차원의 문을 만들어 놓으면 힘들잖아, 자기네들. 그죠?
All right, three minutes.
좋아, 삼 분이야.
I'm out of here.
여기서 빠져나갈 거야.